Steve was, Steve was talking about it with John about the response now for the third period.
안녕하세요, 답지입니다.
About everything Jacob Trouba did to try and try and motivate this team.
음. 아니, 어제, 어? 준비를 다 해놓고 아침에 방송 못했네.
And what happens after that?
음.
Well, the Rangers five shots on goal in the period and finally putting pressure on the on the young goaltender.
쏘리. 어. 쏘리. 쏘리. 근데, 아, 이거 뉴욕, 어, 뉴욕 첫 경기 이것도 괜찮아 보였는데, 어?
And he got the stick in on Kane.
이거, 음? 어제 이제, 어제 아홉 시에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이 뉴욕 승 때문에. 근데, 못했어.
Carpenter back out.
음, 좀 급한 전화가 와가지고. 어, 근데 어차피 안 하길 잘했지. 댈러스가 이겼잖아. 음.
Now K'Andre Miller picked off by Edward.
그리고 이거 언더 났고. 어. 아무튼 저 뭐야.
Chips it up the boards.
어, 뭐야. 아침에 방송 안 하기, 안 하길 잘했네. 어, 안 하길 잘했어. 어.
And off by Edwin.
아, 아우 춥다 추워. 가자.
Moves
아, 뭐야. 네덜란드 마엔 존나 개, 이거, 어? 배당 존나 좋았는데, 씨.
to play third
왜 호주한테 한 골 처먹혀가지고, 어?
leading the Rangers four to one.
처먹혀가지고, 씨. 아르헨티나. 아, 햄무, 햄무, 햄무 떠졌잖아. 아이씨. 어, 결국, 어제 연홍, 응? 아니, 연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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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가비지인데, 어? 그 한 골 좀 넣어주지, 어? 안 그래? 어? 아, 진짜, 참.
Check over for the Rangers.
아무튼, 뭐, 어?
That shot missing.
연홍이 뭐, 그렇지 뭐. 음, 가자. 오늘은 좀 괜찮은 게 있어, 괜찮은 게. 음, 가자.
Knocked out of the zone by Dickinson.
사야.
What do you expect the message to be, Joe, from the coaching staff the next couple of days leading up to the game against Saint Louis?
아, 아,
You know, the one thing about Gerard Gallant is he's, he's
야, 템파하고 토론토 존나 재밌다.
same, and, and he gives the same message and be positive.
응? 하키. 존나 재밌네.
But I think what he has seen tonight and last night, how can he be?
응? 와, 유타도 지고 있어? 뭐 아직 뭐 이코니까. 와, 해고반해, 유타.
I just think that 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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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s mood will certainly be different because he is competitive that protects his players publicly, protects all of them publicly.
골스, 골스 잘하고 있고. 음.
Uh, but he's gonna be
음, 미네소타 간당간당하고, 예. 어. 아, 됐고. 일단은, 자, 가보자고.
and Goodrow's involved with Blackwell.
아,
Teams will be assessed with four fourteen remaining in the third.
담배 하나 물고, 예.
Carlos Blackwell head to the box.
음.
아, 나 피케, 저 하키 피케 왜 이렇게 재밌냐. 오늘 템파랑 토론토 존나게 싸우네. <laughs> 어? 아이, 좀 하키 좀 종목 좀 추가해줘. 아씨. 어? 그냥 봐도 재밌는데 베팅하고 보면 얼마나 재밌겠어. 어? 안 그래? 음. 자, 삼성. 남농. 응. 남농. 삼성. 안양. 어. 안양이 드디어 연패가, 아니, 연승이 깨졌다. 가스한테. 음. 이게 이제, 어? 요농이, 요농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이제, 어? 요농은 갭 차이가 크잖아. 어? 상위팀이랑 하위팀이랑. 근데 남농 같은 경우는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 좀 그래도, 어? 만약에 많이 안 좋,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면은, 응? 저 뭐야, 많이 안 좋으면은 이제 페이스가 많이 떨어지는데, 그 남농 같은 경우는 그래, 그래도, 어? 그 갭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 그렇게, 어? 물론 이제 안양, 안양이라는 팀이 무섭긴 하지. 어? 무섭긴 하다, 하다마는, 어? 이거 지금 삼성 후랭 가자. 어, 삼성 후랭 육 점 오. 음. 아마 한, 한 삼 점, 삼 점, 사 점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음. 왔다 갔다 할 것 같고. 아, 그리고 땅콩은 안 갈 거고. 어, 이 점 오 안 가, 씨, 그래. 캐롯? 아, 캐롯, 캐롯, 아, 캐롯도 좀 어려워. 음, 캐롯 좀 어려워. 캐롯 좀 어렵고. 음, 음, 어, 케이티. 어, 가스. 이거는 승패는 어려워. 어? 아, 근데 솔직히 나는 가스가 더 좋아 보이거든? 음, 가스가 좋아 보이는데, 솔직히, 솔직히 승패는 좀 어려워. 어. 뭐 그렇다고 뭐 핸디도 일 점 오고. 음. 아, 이거는 승패, 승패로 접근하, 접근하면, 접근은 하면 안 되고, 이제 원오버로 접근해야 되는데, 백육십일 점 오야. 그러면은, 아, 어제, 어제 지금, 어? 국농이 가스 빼고 지금 오르바가 났지. 그리고, 어? 저기 장판도 백 점이 넘었고, 어? 느바야? 어? <laughs> 존나 잘, 어? 장판 존나 잘 들어가더만. <laughs> 어제 장판은 개꿀이었어. 어. 어제 자, 우리 장판 갔잖아. 음.
자, 근데 이게 이제 케이티하고 가스는 승패는 좀 어려, 어렵다고. 그러면은 원오버로 접근해야 되는데, 이거 솔직히 이거 백육십일 점 오. 음? 음, 이거 언더 가자. 음, 언더. 언더 가고, 그리고 삼성. 음, 신한. 음. 오늘 이게 이제, 어? 삼성이 되게 좋아 보여. 음, 연홍, 음, 연홍. 음. 이거 삼성 승만 가자. 어, 삼성 승. 음. 아, 연말이다 보니까 이제, 어? 아, 뭐 정리할 것도 많고. 아, 씨, 그래. 오늘 축구가 이제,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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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축구 보자, 축구. 아니, 아르헨티나 왜 한 골 왜, 왜 먹힌 거야? 저거 새벽 경기라 못 봤지. 어, 네덜란드는 이제 봤는데, 예, 미국이 이제, 어? 진짜 뽀로골로 한 골 넣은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네더, 네덜란드가 이제 감독이 워낙 이제 저거, 응? 수비, 어, 역습 체제, 어? 그런 전술을 좋아해가지고, 원래는 네덜, 네덜란드도 그냥, 어? 저기, 그냥 공격으로 갔으면 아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팔 대 영으로 이겼을 거야, 아마, 진짜. 어? 갭 차이가 너무 나더라. 실력 차이가. 근데 아리안, 아르헨티나, 아이, 새끼들. 짜증나네. 이제 오늘 프랑스, 프랑스, 폴란드, 그 다음에 잉글랜드, 세네갈. 그 다음 이제 월요일날, 어, 월요일날 일본, 일본이랑 한국 경기 있지. 음, 예, 볼만하다. <laughs> 존나 볼만하다. 둘 중에 누가 떨어질까? 어? 일본이랑 한국 중에 둘 중에 분명히 한 명, 아, 뭐야. 어? 지금 호주 이제, 어? 나갈, 나갈 때 됐지. 이제 아시아 팀이 이제 일본이랑 한국 남았는데, 응? 둘 중에 누- 누가 떨어질까? 아, 일단은, 아, 월드컵 프랑스 폴란드. 아, 어디 보자. 아, 근데 솔직히 오늘 월드컵 오늘은 어? 별로 그렇게 안 땡기거든? 어, 배당도 그렇고 뭐 그렇게 뭐 땡기지가 않아. 어? 그렇게 안 땡긴다고. 프랑스 일반승이 일 점 이이 배야. 어? 그리고 잉글랜드 같은 경우는 일 점 사사, 사삼 배, 사삼 배. 음. 이거 그냥 형님들, 아, 형님들이 알아서 가. 어, 나는 이거 저 뭐야. 어, 나는 무조건 축구는 배당을 뻥튀기해서 간다고. 음. 어제 그냥 아르헨티나 승 났으면은 먹긴 먹었지. 근데 축구는 어? 배당을 뻥, 뻥튀기해서 먹어야 제맛이거든. 그래서 오늘은 나는 그냥 어, 프랑스 햄무에 어? 프랑스 햄무에 어, 프랑스 햄무 그리고 잉글랜드, 아, 음, 잠깐만, 잉글랜드 어디 보자. 열한, 열한 배 나오네. 햄무 햄무. 음. 나는 그냥 오늘 어? 이거 월드컵은 오늘 형님들이 알아서 해. 어, 이거 알아서들 가시고, 어? 나는 이제 방장은 어? 그냥 둘 다 두 경기 햄무 찍고 어, 치울란다. 음. 뭐 그렇게 오늘 뭐 아, 가기가 별로 축구 가기가 싫어. 어. 딱히 가기가 싫어. 그래서 방장은 오늘 월드컵은 쌍 햄무로 어, 갈, 갈 거고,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일 좋아.
삼성 프렌, 음, 남농, 어, 플러스 케이티 백육십, 백육십일 점 오 언더 플러스 연홍 삼성승. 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배당이 몇 배 나오냐면, 음, 그만 어딨어? 어, 사 점 칠 배 나온다. 음. 이거 삼성 프렌 육 점 오야. 어, 육 점 오. 음. 어. 육 점 오 프렌. 음. 음. 자, 그리고 이조합 월드컵 두 경기 방장은 쌍 햄무. 음. 그러니까 월드컵 오늘은 알아서 가. 어, 알아서 가고, 어, 내, 내일 저기 일본이랑 한국, 한국 있는 거, 어, 그거 가, 그거 가, 그거 가야지. 어. 이거 방장, 이거는 이제 오콩만 갈 거야, 오콩만. 그러니까, 어, 이거 오콩만 갈 거야. 자, 먹어보자고. 어, 다들 연말이, 연말이다 보니까 이제 뭐 돈 쓸 일도 많고, 어, 그렇잖아. 어, 돈, 응? 근데, 어? 우리, 우리가 이제, 어? 그, 베터 입장으로서 이렇게, 어? 토토로 먹어야, 먹어야 되는데, 어? 음, 아무튼 오늘 가장, 그러니까 농구 가장 좋아 보이는 게, 어, 연홍 이거 삼성승, 어, 가장 좋아 보이고, 두 번째로 이제 이거 삼성 프레. 음. 캐롯을 못 가겠어. <coughs> 아, 아, 그리고 세 번째가 이거, 음, 언더. 자, 가, 가자. 음, 음. 자, 그러면, 어, 오늘 먹고, 어, 오늘 먹고, 내일 느바 이제 졸라, 뭐야. 음.
아, 내일 느바. 아, 씨발. 내일 느바도 갈 경기가 몇 개 없다. 음, 갈 경기가 몇 개 없어. 어, 아무튼 좋은 경기 있으면 내가 가져올게, 느바. 음, 가져올 거고. 저, 뭐야. 오늘 방장은 이렇게 할 거예요. 남농 삼성 프렌, 케이티 언더, 그리고 여농 삼성 승, 그리고 월드컵은 저기 쌍앤무. 어. 그래서 오늘 월드컵은 뭐 따라올 사람 따라오고, <clears throat> 응? 저기 형님들이 알아서 가실 분들은 가, 알아서 가시고, 어, 그렇게 아시겠죠? 어, 그러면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음, 이따가 느바 좋은 거 좀 가지고 올게. 어, 그리고 술 조금만 드시고요. 어, 자, 그러면 응원하자. 음, 응원하자. 농구 응원하자. 어, 국농.